불가사의의 세계.
안녕하세요. 불가사의의 세계입니다. 여러분은 누군가 약이나 침, 수술이 아니라 마음을 먹는 것만으로 병을 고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실제로 마음만으로 병을 고치고 죽음의 문턱에 와 있는 자를 살리기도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요?
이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연애도 안 되고 하늘도 땅도 보이지 않는 그 순간 심정 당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집에는 가야 하는데 시간이 되니 불도 다 꺼버리고 혼자서 정신을 차려야 하는데 비는 창대같이 내리고 하늘은 무너지고 몸도 맘도 가눌 수 없는 그 순간에 정신을 차리기 위해서 핸드폰을 꺼내어 그냥 정신없이 두드려보는 순간 들어보지도 못한 하늘궁 신인 이라는 자막이 눈에 띄었다. 그래서 전화번호를 빨리 적어서 내일 날만 새면 전화하리라 생각하고 삼성병원에서 집으로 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오전 10시 하늘궁에 전화를 했죠. 여자가 받아서 뭐하는 곳이냐고 물어보니 허경영 총재님 상담도 한다고 해서 이유도 조건도 없이 미친 듯이 다음날 새벽 3시 50분에 칼바람을 맞으며 처음 가는 길이지만 아들을 살릴 수만 있다면 마음으로 올라갔죠. 가다가 보니 산을 두 번이나 넘고 8시간 끝에 물어서 물어 찾아갔다. 사람 하나 없는 적막강산, 춥고 초조한 마음으로 기다리던 중 11시가 넘어가니 하나둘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어떤 여인이 전화가 와서 왜 안 들어가세요 했다. 그때서야 사람들이 가는 쪽을 따라가서 나도 들어가니 이미 사람들이 100명도 되는 것 같았다. 자식을 살리자는 맘 천지도 모르고 마냥 있었다. 어느 남자 한 분이 상담할 거냐고 물어서 무조건 대답을 하고 앉아있으니까 조금 후 지금 보니 허경영 총재님이신 것 저를 앞에 앉으세요 하는데 어찌나 소리 없는 눈물이 쏟아지는지 막을 길도 없고 한마디 말밖에 아들 사고 났는데 하니까 하시는 말씀 3개월 되면 병원에서 살아나올 거야 걱정 마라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은 귀에 쏙 들어오더군요. 병원에서는 어디를 가봐도 안 된다. 포기하라 하였거든요. 그러나 허경영 총재님 말씀 듣고 저는 한가닥 희망을 안고 저 혼자 차를 가지고 내려왔죠. 다음날 병원 가니 손도 움직이고 말을 살짝 하는 것 같더라고요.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기뻐서 눈물이 저절로 흐르고 사람의 형체는 알아볼 수는 없지만 저는 허경영 총재님한테 전화를 하면서 아들을 꼭 살려달라고 했죠. 걱정 말고 베푼 만큼 거둘 것이다. 걱정 마라 하시면서 병원서 나오면 꼭 데리고 아들하고 오너라라고 하셨고 그 후 3개월 6일 정도 앞두고 퇴원을 했습니다. 기적이죠. 그래서 허경영 총재님이 과연 신인이구나 하면서 1년 정도 회복되고 허경영 총재님께 올라갔죠. 아들한테 용기 잃지 말고 고맙고 감사하게 세상을 항시 스마일하고 살아라고 하셨습니다. 그 후 아들은 하던 사업 그만두고 지금 빵집 운영하면서 돈 잘 벌고 어머니를 많이 도와주고 건강 회복했습니다.
고외수님께서 카톡방에 그 체험글을 올려주셔서 이거를 컴퓨터 음성으로 낭독하게 했습니다.
아들이 대형 교통사고를 당하여 사경을 헤매는데 병원에서도 미국을 가도 살릴 수 없다는 말을 듣고 절박한 심정이 되어 허경영 신인님을 찾아와 아들을 살린 체험담 어떠신가요? 허경영 신인님의 마음만으로 사람을 살리는 능력 간증에서 허경영 신인님은 딱히 그 어떤 보이는 제스처도 하지 않으셨는데 그 아들이 3개월 후 병원에서 나오게 될 거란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그 말씀대로 3개월 후 저 간증자의 아들은 퇴원을 하여 건강한 몸으로 새로운 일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허경영 신인님께서 마음으로 치유 에너지를 멀리 병원에 있는 그 아들에게 보내 치유를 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좋아지기 시작한 거죠. 놀랍죠?
정말 믿기 어려운 불가사의한 일이네요.
그런데 그런 기적을 경험하는 분들에겐 공통점이 있습니다. 절박한 심정으로 오신다는 거죠. 허경영 신인님의 말씀 들어보시죠.
같이 절박하면은 절박한 사람이 나한테 연락해가지고 저 사람은 병원에서 포기했지만 바로 여기서 에너지 넣었죠? 그냥 좋아져 버렸어. 그 왔는데 멀쩡해. 그래서 내가 다시 에너지 넣어줬죠? 그 지금 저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어. 알겠죠? 근데 속으로 어디 나야 뭐 당신을 내가 뭐 믿지 요따구 생각으로 찾아오면 되나? <clears throat> 절박해야 돼. 병원에서 안 된다. 어디서는 안 된다. 여기 와서 6년 된 장님 눈 금방 떴죠? 팔 떨리던 거 스톱했죠? 다리 절던 거 스톱했죠? 그러니까 완전히 딴 사람이 됐어.
절박한 심정으로 의지하는 자에게 마음만으로도 치유의 은혜를 베푸시는 신인님. 과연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허경영 신인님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감사합니다. 불가사의의 세계였습니다.